자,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자, 제목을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시작! 목사님이 좋아하는 가수 중에 하나가 빅뱅이, 빅뱅. 빅뱅 알아요? 목사님 스무 살 이십 대의 빅뱅이 거짓말이라는 그 노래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그때 안 태어났나? 태어날 땐가? 목사님 한 이천오 년, 육 년, 칠 년이니까 여러분 나이 같은데 그때 목사님이 빅뱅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어, 빅뱅이 또 각기 개성들이 또 있어요. 근데 최근에 빅뱅이 이제 승리 사건이 있었고 탑 사건이 있었는지 모르, 알아요? 알죠? 근데 여기가 이제 빅뱅이 최근에 앨범이 냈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해가지고 앨범을 냈는데 보니까 왜 탑이 겨울인지 조금 알 것 같더라고요. 왜 탑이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왜 겨울 컨셉을 탑이 맡았는지 조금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탑이 대마를 해가지고 탑이 좀 그런 어려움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팬들이 실망을 했잖아요. 많이 댓글도 달았잖아요. 그리고 겨우 이제 앨범 데뷔, 다시 컴백 앨범을 내고 나서 탑이 어떻게 됐냐면 빅뱅에서 떨어져 나와요. 이제 개인 활동을 하겠다고 나왔는데 목사님은 탑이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겉으로 봤을 때는요, 진짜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너무 잘생겼으니까. 근데 탑이 빅뱅에서 멤버로 떨어져 나오고 나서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지금은 그래도 조금 와인 경영을 하면서 잘하고 있지만 그 전에 한창 어떻게 했냐면 약물을 먹고서 병원차에 실려가지고 병원으로 끌려간 적이 있어요. 그 왜 그럴까? 우리가 봤을 때는 완벽해요. 부족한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내면의 모습하고 겉모습하고는 너무나도 다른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 중에서 연예인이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 있으세요? 연예인의 겉모습만 보지 마세요. 내면을 보셔야 돼요. 기독교인들은요, 겉모습을 따라가는 종교가 아닙니다. 내면을 하나님으로 채우는 종교입니다. 아멘. 목사님이 또 퀸의 프레드 머큐리 이거 알, 알죠? 이 영화를 봤는데 여러분 지금 팬이 저렇게 많아. 지금 이 프레드 머큐리가 이렇게 많은 팬들 앞에서 공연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아세요? 외롭다. 여러분 말이 돼요? 지금 이렇게 공연을 하는데 지금 프레드 머큐리 이 퀸을 응원하는 이 팬들이 이렇게 많은데 프레드 머큐리가 뭐라 그러냐면 외롭대. 영상을 한번 보여줄까요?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머, 프레드 머큐리가 집에 가면은 술 먹고 담배 당연히 태우고. 또 뭐 하는지 아세요? 나중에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남자랑 사랑해. 채우는 게 없어요. 이게 채워지지 않으니까 팬이 아무리 많아도 안 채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이성한테도 안 채워지니까 남자 만나고 이제 결국에 에이즈 걸려가지고 프레드 머큐리가 죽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외면의 모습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내면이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날은 너무 비교의식이 많은 것 같아요. 목사님도 뭐 전혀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외모, 옆 친구 이쁘고 나는 별로고, 그러니까 옆 친구 밉고, 또 성적 안 좋으면 좀 그렇고, 돈 우리 집 적고 여기 많으면 또 그렇고. 그러니까 뭔가 외모, 성적, 돈도 여러분 그냥 겉모습일 뿐일 수 있어요. 내면에 무엇이 들었는가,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열등감이 생기고, 열등감이 생기니까 어때요? 공동체를 소속을 회피를 해요. 공동체에 들어오기 싫어요. 여러분, 나보다 잘난 사람들이 있는 공동체 안에 내가 못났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공동체 안에 들어갈 수 있겠어요? 수련회도 아마 이럴 것 같은데. 목사님, 친한 친구 없어요. 혼자 어떻게 가요? 근데 목사님이 여러분 입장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지난주에도 말씀, 우리 어제 얘기도 했는데, 목사님 혼자 어디 세미나 가라 그러면 목사님도 솔직히 혼자 가라 그러면 조금 그럴 것 같아. 조금 그럴 것 같아. 근데 여러분, 공동체 가운데로 계속 모이기를 힘쓰고 계속 공동체 가운데로 나와 오셔야 합니다. 아멘. 비교의식을 떨쳐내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요, 똑같은 제품으로 대량 생산하지 않았어요. 다 똑같지 않아요. 다 달라요. 여러분 이름도 다 다르고 키도 다 다르고 눈도 크기 다 다르고 쌍꺼풀 다르고 다 달라요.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대량 생산하지 않았습니다. 각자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비전과 꿈이 있습니다. 아멘. 근데 문제는 딱 그거야. 장인의 손길로 만들었는데 문제는 딱 이거. 여러분 목사님이 공감할 거예요. 잘 봐요. 근데 하나님은 주는 거에 있어서는 공평하지 않는 것 같아요. 주는 거에 있어서. 왜냐? 어떤 목사, 어떤 친구는 노래도 잘하고 율동도 잘하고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돈도 많고 집도 잘 살고 다 하고 이쁘고 남자한테도 인기 많고 다 가졌어. 근데 어떤 친구는 공부도 못하고 돈도 없고 없어, 없어. 하나님이 왜 근데 이, 이, 이런 사람한테는 많이 주고 왜 여기한테 많이 주, 적게 줬을까? 근데 이게 목사님 이걸 좀 여러분들한테 좀 해, 알려주고 싶은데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근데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이 말씀이 돼 있어. 자, 어떻게 주는가 보세요. 몇 개씩 주는가 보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몇 개? 한 사람에게 몇 달란트? 한 사람에게 몇 달란트? 떠나갔어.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열심히 하면 두 배 벌어가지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 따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열심히 해가지고 두 배 남기면 다섯 달란트 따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하나님 공평해요, 안 공평해요? 여러분 보세요. 주는 거에 있어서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뭐에서 공평한지 아세요? 주는 거를 얼마만큼 남기느냐에 대해서 하나님이 또 그 기준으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다섯 달란트 남겨야 되고, 두 달란트 남긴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남겨야 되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남겨야 돼요. 뭐냐, 뭔지 아세요? 주신 만큼 하나님을 위해 일해야 된다. 많이 가졌어요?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하지 마세요. 내면을, 겉모습을 신경 쓰지 말고 내면을 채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강하게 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의 강함이 되길 원하세요. 이거 믿으세요? 아멘 하십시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강해져가지고 하나님을 떠나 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약점을 주셔가지고 그 약점 때문에 하나님을 붙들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거를 은혜로 주시는 거예요. 아멘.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줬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완벽한 바울에게 그거 이유 이거 딱 하나예요. 이는 네가 약할 때 내가 강함이 된다. 네가 약할 때 내가 강함이 된다. 여러분, 목사님이 상처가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목사님, 여러분 나이에 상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아, 이어 마이크가 없네.
목사님, 저 목사님 완벽해 보여요? 부족해 보여요? 목사님 뭐 앞에 강단에 나오니까 뭐, 뭐 완벽한 것 같죠? 아니에요. 목사님도 중학교 때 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잘 보세요. 여러분, 목사님 멀쩡한 것 같죠? 목사님도 열등의식 때문에 상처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목사님도 겉으로 멀쩡하지만 어렸을 때 상처투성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도 친구들한테도 또 목사님은 욕한 적도 많아 있어요. 친구들하고 나쁜 짓 한 적도 많이 있어요. 친구들 때린 적도 있어요. 갑자기 목사님 나쁜 사람을 보는데 목사 친구도 때린 적도 있어요. 목사님 그래요. 그래서 목사님은 상처가 굉장히 많아요. 목사님 어렸을 때부터 상처가 많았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렇게 상처 많은 인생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상처투성이가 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상처도 사용하십니다. 그 상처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말씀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아멘. 우리가 다 질그릇 같은 인생이에요. 왜 하나님은 보배를, 복음을 왜 금그릇에 넣지 않았을까요? 기왕 보배를 담을 거면 금그릇에 담아야 되는데 왜 깨진 질그릇에 담았을까요? 왜 보배를 질그릇에 담았을까요? 아무도 쓰지 않는 질그릇에 담았을까요? 여러분, 질그릇 사이사이에 금이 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안에 보배가 들어있잖아요. 그 질그릇 깨진 그 사이로 보배의 아름다운 빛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약하면 약할수록, 연약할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더 강하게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우리의 상처와 아픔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보배가 담긴 질그릇, 깨진 그 질그릇을 우리 주님께서 더욱 멋지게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 모두 일어나십시오. 그 일어나지 말고 따라해 봅시다. 죄악의 자리에서 떠나자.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자. 아멘. 여러분, 약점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고백하세요. 오히려 그러면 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는 거예요. 목사님 맨날 목사님 자랑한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은혜 하나도 안 될걸? 근데 목사님이 조금 욕했다 그러니까 은혜가 되잖아. 목사님 욕했다 그러니까 좀 은혜가 되잖아. 아, 목사님도 그랬구나. 그런 것처럼 우리는 약함이 강함 되심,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해 이 목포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내가 간증의 주인공 될 줄 믿습니다.